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시편 백삼십 편입니다. 백삼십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이고요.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나의
귀를 기울이소서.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더
참으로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아, 우리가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 삼백육십
삼.
얼마죠? 삼백육십삼 장? 그렇죠. 삼백육십삼 장은 이 시편 백삼십 편을 근거로 만든 어, 찬송입니다. 아, 이 시편 백삼십 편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한 구절을 찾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out of depth, out of depth, 어, 깊은 곳에서라고 하는 뜻입니다. 깊은 곳에서. 어, 지금 이 시편 백삼십 편의 기자는 깊은 곳에 갇혀 있습니다. 깊은 곳에 빠져 있어요. 자기의 힘으로는 도무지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구렁텅이에 갇혀 있는 겁니다. 너무도 고통스러운 절망의 나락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삼십 편의 기자, 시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인생을 살다 보면 사람은 누구나 한두 번은 이런 깊은 웅덩이에, 깊은 구덩이에, 구렁텅이에 빠지게 됩니다. 잠도 잘 수 없고, 먹을 것도 먹을 수 없고, 일도 할 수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진퇴양난이죠. 딜레마입니다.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그냥 깊은 상념 속에 빠져서 아주 그 구렁텅이에 빠져서 나오지도 못하고 헤어나오지 못하고 거기에 갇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이럴 때 그 힘든 인생을 어떻게든지 벗어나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막말로 그냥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남을 죽이기도 하고 살인이죠. 또 반면에 자기를 죽이기도 합니다. 자살이죠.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죽음 같은 구렁텅이입니다. 아, 그런데 이 시편 백삼십 편의 시인은 어, 이 구렁텅이 속에서 뭐 누구를 죽인 것도 아니고 자기를 절망해서 포기한 것도 아닙니다. 아, 그는 하나님의 성산에 올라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나를 이 힘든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구덩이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아, 그가 어떤 구렁텅이에 빠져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 절 볼까요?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죄악의 문제입니다. 자기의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 때문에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겁니다. 아마 다윗 같은 인물일 것 같아요. 아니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산 사람이 틀림이 없습니다. 어, 어저께 잠언을 읽다 보니까 잠언에 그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자, 하나님과 떠난 자, 하나님이 기도해도 들어주시지 않는다. 이런 구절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시편은, 이 시편의 기자는 분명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것이 문제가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 고통이라고 하는 건 말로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아, 그래서 이 무엇인가 큰 죄를 지었는데 그 죄 때문에 가슴속에 남아있는 그, 어, 그 죄가 아, 자기를 괴롭히고 자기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아, 사람들은 대부분 외부의 사람들 눈만 속이면 어, 만족해합니다. 그냥 평안하고 자유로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에게만 걸리지, 걸리지 않고 사람들만 교묘하게 속이고 뭐 그러면 자기는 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신앙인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혼자 남아있게 되면 반드시 말을 걸어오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일까요? 양심의 소리예요. 양심의 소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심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양심이 우리를 심판할 것이다. 예, 양심이, 이 양심이라는 게 있어서 혼자 있게 되면 항상 와서 말을 겁니다. 그래서 그 양심 때문에 스스로를 되돌아보게 되고 또 가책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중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문제가 심각합니다. 목사님, 저는 혼자 있어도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성경은 그 사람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불도장으로 지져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양심을 불도장으로 지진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해요. 화상을 입었기 때문에 못 느끼는 겁니다. 나는 양심이 있어도 양심이 전혀 구실을 못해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특별하게 레슨 받지 않아도 지옥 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사람은 반추하는 동물입니다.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존재죠. 하나님은 사람을 스스로 되돌아볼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어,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어, 이 시편 백삼십 편을 보다 보면은 어, 떠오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요나입니다. 요나. 많은 사람이 또, 또 생각나겠지만 요나를 우리가 기억하게 되죠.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도망을 칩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그곳에 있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사람들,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천지 원수라고 생각하는 앗수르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라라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을 내리신 겁니다. 하나님은 다 귀하게 여기세요. 한국 사람도 귀하게 여기시고 미국 사람도 귀하게 여기시고 또 전쟁을, 전쟁 때문에 고난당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형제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또 안타깝지만 그들을 공격해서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 사람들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두가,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에 이르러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사람은 자기들만 the chosen people, 선민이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께 자기들만 사랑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은 아니에요. 아마 모두가 다 천당에 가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싫어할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 마음 한켠에는 나만 천당에 가서 지옥에 있는 사람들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 만족을 얻고 싶죠. 그래, 내가 아, 그래서 그렇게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따라 살려고 노력했지. 그 지옥에 있는 사람들 보면서 스스로 자위하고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욕구가 사람에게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천당과 지옥이 존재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욥바라고 하는 항구 도시로 갑니다. 그리고 아수르, 그 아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말씀을 어기고 다시스로 가는 배표를 끊습니다. 아, 그리고 배를 타고 배의 밑바닥에 처박혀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배의 밑바닥에 내려갔다고 하는 게 요나의 마음을 보여주는 구절이죠. 양심을 닫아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싶지 않은 겁니다. 자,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그러면 정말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릴까요? <laughs> 들리겠죠. 아니, 더 선명하게 들리겠죠. 그래서 잠도 못 이루면서 힘들었을 거예요. 그 스스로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이게 아닌데 내가 이러는 것이 옳지 않지 하면서 그냥 깨고 싶지 않은 잠을 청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다가 배가 엄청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배 안에 선장과 선원들이 모여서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이 엄청난 풍랑이 일어난 것을 보면 이것은 분명 누군가가 신의 뜻을 어기고 이 배를 탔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은 곧바로 제비 뽑기로 범인을 찾기로 합니다. 그리고 너무도 쉽게 요나가 제비 뽑기에 당첨이 됩니다. 이 복권에 당첨은 안 돼도 이런 건 당첨 잘 되잖아요. 요나도, 어, 요나도 선장과 선원들이 와서 자기를 지목하는 걸 보면서 그걸 너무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양심의 소리가 그를 찔렀기 때문이죠. 참 재미있는 것은 요나서를 읽다 보면 재미있는 게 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선장이 요나를 꾸짖습니다. 뭐라고 꾸짖습니까? 자는 자여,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재앙에서 건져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선장이 선지자를 깨웁니다. 어, 성도들이 목사를 깨우칩니다. 당신이 이렇게 살아도 되겠어? 그러고 깨우칩니다. 뭐 이게 현실이에요. 선장이 마치 하나님의 선지자 같고 선지자인 요나가 어, 세상 사람 같습니다. 잠자고 있는 자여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해라 라고 하는 거죠. 요나가 선장의 말을 듣고 순순히 다 고백을 합니다. 자기 때문에 이 풍랑이 일어난 것이라고 인정을 하죠. 그리고 자신을 바다에 던지면 풍랑이 잔잔할 것이다 라고 방법, 방, 방법까지 다 말을 해줍니다. 조제를 다 해주는 거예요. 그의 마음속에 가책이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고래는 아닐 거예요. 지중해에 고래가 <laughs> 살기 쉽지 않을 거예요. 스올, 사실 이 요나서는 어떻게 읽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제가 성경 공부에서 말씀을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이 스올이라고 하는 거대한 물고기가 와서 요나를 어, 삼켜버립니다. 그래서 요나가 물고기의 배에 갇히게 되죠.
죽었으면 좋은데 죽지도 못해요. 사흘 동안 요나는 고기 뱃속에서 어쩌면 오늘 우리가 읽었을 시편 백삼십 편의 말씀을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겁니다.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삼 절 말씀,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사 절, 그러나 사유하심이 죄를 사하여 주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자기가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으니 나를 용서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힘든 죄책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요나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 시편 백삼십 편은 다윗을 떠오르게 만들죠. 다윗이 자신의 충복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통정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밧세바가 임신을 한 것을 알게 되죠. 깊은 고민을 다윗이 하게 됩니다. 어떻게든 자신의 죄를 덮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요압을 시켜서 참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우리아를, 자기에게 충직했던 우리아를 죽게 만듭니다. 그리고 자신은 죄를 감쪽같이 숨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완전 범죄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다윗을 크게 꾸짖게 하시죠. 그러자 다윗이 비로소 양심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고 자복합니다. 막 그때부터 찌름이 심했던 거죠. 그래서 자신을 이 깊은 고통의 웅덩이에서 건져달라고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어, 이 시편 백삼십 편의 말씀은 또 이스카리옷 사람, 신약에서는 이스카리옷 사람 유다를 떠올리게 하죠. 예수님을 은하 삼십 냥에 팔아먹고 나서 그는 깊은 고뇌에 빠집니다. 나중에 그 돈을 제사장에게 가서 던지면서 내 주를 다시 돌려달라고 이야기한 거 보면 그가 얼마나 힘든 양심의 가책에 빠졌는지, 그래서 자책하고 고통을 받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든 이 고통에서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을 치게 됩니다. 어, 그러다가 그가 백삼십 편의 기자처럼 하나님께 나온 것이 아니라 자살로서 삶을 마감하죠. 그는 어쩌면 인간적으로는 대단한 사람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게 인간의 끝이에요. 반대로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도 유다 못지않은 양심의 가책이 있었겠죠. 삼 년 동안 함께 살았던 스승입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죽겠다고 고백했던 그 스승이에요. 근데 그를, 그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대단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계집 여종이고 주변에 있던 불을 쬐러 온 작은 사람들에 불과해요. 그 사람들 앞에서도 목숨 하나 구걸하려고 자기의 어떤 그런 그 놓을 것을 놓지 못해서 그가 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과정이 굉장히 리얼하죠. 큰 목소리로 부인을 하고, 두 번째는 더 크게 부인을 하죠. 아주 큰 소리로 맹세하면서. 그리고 세 번째는 욕을 하죠. 어, 제가 멋지게 욕을 할 수 있습니다만 어, 이 줌으로까지 제가 제 영성을 꾸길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아주 멋, 아주 기발한 욕을 합니다. 이런 막 그러면서 그를 내가 어떻게 하느냐고 욕을 하죠. 그러다가 예수님하고 뭐 눈이 마주쳤겠죠. 얼마나 고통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뭐 우리 저 이현주 목사님이 쓴 그 책에 보게 되면 어 사람의 아들인가요? 그 책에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 책에 보게 되면 아 그냥 막 머리를 벽에다 지치다가 막 힘들어하면서 어 가야바의 뜰에서 매를 맞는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고 막 고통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든지 나를 살려달라고 부르짖죠. 사도 바울의 뭐 모습이 또 그랬을 거예요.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삼십 편의 기자는 어떤 문제 때문에 이런 양심의 가책을 되어, 받게 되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자신이 하나님께 범한 죄가 너무도 중해서 견딜 수 없으니 이 고통에서 자신을 건져달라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유하심이 있다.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여 주실 수 있다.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 나를 이 고통에서 건져주세요 울부짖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요한 웨슬레, 요한 웨슬레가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에 회심을 하게 됩니다. 그가 회심을 하게 되는 계기가 바로 이 시편 백삼십 편을 어, 읽고 난 다음부터입니다. 이 시편을 읽고 하나님께 자신의 죄와 허물을 자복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시편 백삼십 편이 굉장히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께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부르짖고 간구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meditatio라고 합니다. Meditatio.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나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Meditatio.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Contemplatio. 내가 하나님께 meditatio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contemplatio 하는 겁니다. Meditation, contemplation이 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것. 이 새벽 기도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나만 하는 게 아니에요. 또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이 시편 백삼십 편이 그냥 자기 자신의 모습만 고백을 한다면 뭐, 뭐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겠지만 그것으로 머물 거예요. 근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기도하고 외치게 됩니다. 백성들아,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께 구해라. 그리고 하나님의 죄사하심을 기대해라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atonement, 속죄하심이 있습니다라고 고백을 하죠. 모든 것을 멈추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여러분 그 맹자에 보게 되면 어, 불용과 불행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불용과 불행. 물은 조금 팬 곳이라도 어, 가득 찬 다음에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물은 웅덩이죠, 웅덩이. 웅덩이는 조금 팬 웅덩이라도 물은 그 앞을 지나갈 때 그 웅덩이를 가득 찬 채운 다음에야 앞으로 전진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불용과 불행이라고 하는 단어죠. 불용과 불행. 인생을 살다 보면 사람은 반드시 웅덩이, 구렁텅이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진리입니다. 안 그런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오늘 아침에 말씀을 나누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면서 이 구렁텅이를 다 만났을 겁니다. 깊은 웅덩이를 만났을 거예요. 다 감당할 수 없는 웅덩이를 만났어요. 뭐 저도 살아가면서 이전에 많은 웅덩이를 만났고 요즘에도 웅덩이를 만나고 있고요. 쉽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또 앞으로 살면서도 많은 웅덩이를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웅덩이를 만났을 때 물은 그 앞을 지나가다 웅덩이, 웅덩이를 만나게 되면 그냥 멈춰버릴 거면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면 앞으로 전진할 거라고 한다면 전진하기 위해서는 그 웅덩이에 물을 채워야 합니다. 불용과 불행. 그래야 그 물을 채운 다음에 또 앞으로 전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용과 불행, 참 좋은 말입니다. 우리가 웅덩이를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면서 주의 은혜로 우리의 깊게 파인 웅덩이를, 시험거리들, 문제들, 장벽들, 이런, 이런 것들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권세로 뛰어넘어야만 앞으로 더 힘있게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침마다 하나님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일이 잘 되지 않아도 어려워도 그 웅덩이를 우리가 채울 때까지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고 주어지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겁니다. 부르짖고 간구하면서 그 웅덩이를 계속 채우는 거예요. 불용과 불행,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채워서 다 채워서 우리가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기도도 분량을 채우는 것이고 시련과 고난과 웅덩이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뛰어넘을 때까지 우리가 계속 간구하는 겁니다. 채워지게 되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 주님께 우리의 모든 기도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와 고난들을 부르짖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르짖고 간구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그 고난의 벽을 뛰어넘고 앞을 향해서 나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아침에 기도할 때는 우리 최경식 아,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어, 심장 수술을 잘 받으시고 어, 지금 회복 중인데 open heart surgery니까 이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최경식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진영 집사님 발 때문에 너무 고통을 많이 받으시는데 우리 빨리 회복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주진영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음, 자기 그 지금 자활 재활훈련 하시고 계시는 우리 차금지 권사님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이 아침에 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 기도 제목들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으면서 어, 세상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많은 도전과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리석고 우둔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 삶을 얻게 됩니다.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시편 백삼십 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앞에 있는 죄악의 구렁텅이 앞에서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죄 사하심을 구하는 시편의 기자의 고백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허물이 많고 부족함이 많지만 또 우리 앞에 큰 웅덩이로 인해서 고난당하고 있지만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귀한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고난과 역경도 이기고 하나님의 은혜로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간구하는 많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아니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기도할 때에 사랑하는 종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다 같이 소리내서 기도하면서 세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소리내서 기도합니다.